비운의 왕족 우남 이승만은 천팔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음력 이월 십구일 황해도 평산군 마산면 대경리 능내동에서 아버지 이경선과 어머니 김해 김씨의 외동아들로 태어났다. 어머니가 꿈에 용을 보고 낳은 아이라 하여 어렸을 때 이름을 승룡이라 하였다. 아버지 이경선은 조선 왕조의 후예인 전주 이씨 가문으로 태종의 장남이며 세종의 형인 양녕대군의 다섯째 아들 장평정 이흔의 십사 대손이다. 즉 태조 이성계의 십팔 대손이다. 양녕대군은 세자 책봉을 받았지만 왕의 자리를 동생인 세종에게 넘겨줄 수밖에 없었던 비운의 왕자였다. 그 후손들도 빛을 보지 못했다. 왕족이었지만 계승권에서 밀려나 가난하게 자랐기 때문에 이승만은 조선 왕실에 대한 반감이 강했다. 왕족으로서의 대우는 장평정의 손자이자 이승만의 십삼 대조인 수주정 이윤인에서 끝이 났고, 이윤인의 손자이자 이승만의 십일 대조 이원약이 병자호란 때에 무공을 세워 전풍군에 추중되었고, 그 후광을 입은 몇몇 자손들이 무관직에 등용되기도 했으나 이승만의 육 대조 할아버지 이징하가 음직으로 형령을 지낸 것을 끝으로 벼슬길이 끊기고 어렵게 살아갔다. 가세는 기울고 비난한 탓에 이승만의 증조부 아황의대의 한성부에서 황해도로 이주했다가 아버지 이경선에 대해 다시 한성으로 이주하였다. 이승만이 태어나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산골에 두면 농사꾼밖에 더 되겠냐 싶어 서울로 이주하게 된 것은 자식의 장래를 위한 배려였다. 서울에 와서는 숭례문 밖 염동 낙동을 거쳐 도동의 우수현 남쪽으로 이사하여 이곳에서 성장하였다. 남산 기슭 도동에는 양녕대군의 위패를 모신 지덕사가 있던 곳인데 지금의 서울역 건너편 옛 서울지방병무청 자리다. 이승만은 거기에 있는 초가집에서 유소년기를 보냈다. 지금의 지덕사는 천구백십이 년 일제의 횡포로 묘소가 있는 국사봉 아래 상도동으로 이전했다. 어머니는 삭바느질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고 아버지 이경선은 풍수지리에 몰두하여 각지를 유람하였다. 아버지 이경선은 몰락한 왕족으로 족보를 애지중지하였다. 스물네 권으로 된 집안 족보를 늘 들여다보며 본가줄이 어떻게 되고 지파가 어떻다는 것을 통달하고 있었다. 이것을 이승만에게 여러 번 되풀이하여 들려주었지만 이승만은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 이승만은 양반들이 자기나 자기 가족의 생계를 위하여 일을 하지 않고 옛날 공을 쌓은 어느 누구의 몇 대 후손이라고 내세우며 자신이나 나라를 위해서 손끝도 움직이지 않는 이러한 양반들을 싫어했다.